자, 997번 보면은 자, 정의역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어. 3에서 2 이하라고, a 이하라고. 자, 근데 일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m과 4라고 나왔다라는 건 이 함수를 정리하라는 거야. 일단 정리를 하니까 y는 x 빼기 2분의 자, 최고차항 이제 3이니까 플러스 3일 거고, 자, 분자 정리하면 2 대입하니까 2, 3은 6 빼기 2에서 4가 나오겠지. 적어도 우리는 뭐라고 잡을 수 있다? 점근선의 교점을 잡아서 x가 얼마일 때, x가 2일 때, y가 3이 된다고. 즉, 자, 2,3을 기준으로 어떻게 나와? 오른쪽 위, 왼쪽 아래 그래프가 나오는데, 자, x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냐? 3에서 a까지야. 즉, 3인데 a인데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지. X가 3일 때, x가 a일 때. 자, 그러면 당연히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? 요 범위 안에서 그래프가 제한되니까 정의역이. 최대값은 뭐야? 아, f3 값이 최대값 m일 거고, 최소값은 뭐가 된다고? 요 부분 FA일 때 최소값 4 나온다는 거지. 이거를 이제 정리하면 돼. F3이 얼만데? 자, 대입하니까 자, 3 빼기 1분의 4 플러스 3에서 7이 되겠지. 오케이? M 값이 7이 나올 거고. 자, 그 다음 A 값은 자, A를 대입하니까 A 빼기 2분의 4 플러스 3이 3이다. 아, 이 분수 파트가 얼마가 되면 돼? 1이 되면 되잖아. 아, 분모가 4가 되면 되네. A 값이 얼마? 6이라고. small a가 6이 되니까 더하면 13이 나오겠지.